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오후 들어서 이번 시간 세 번째 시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아, 오늘 아침 새벽부터 어, 지금까지 총 합치면은 어, 오전에 제가 네 개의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총 일곱 개의 영상을 올려드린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삼성전자 소식으로 좀 하루를 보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이제 저녁 시간 이제 좀 지났는데 어, 저녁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어, 저는 이제 그동안 좀 이제 지속적으로 좀 이제 방송에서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제가 위가 좀 좋지 못해서, 어, 위가 아파가지고 음식 관리를 하느라 한동안 정말 고생이 많았습니다. 아, 뭐 지금도 상태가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옛날에, 어, 정말 음식만 먹어도 아팠을 때에 비교를 해봤을 때는, 어, 지금 많이 좋아졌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아, 정말 어, 어느 정도였냐면, 아, 정말 음식만 먹어도 통증이 너무나도 심해서 지금 살이 지금 구 킬로그램 넘게 지금 빠졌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서 좀 장점을 찾아보면, 네, 아, 그렇게, 어, 살을 빼려고 이제 마, 운동을 많이 해도, 저 운동을 좋아해서 운동을 많이 하는데, 음식을 또 많이 먹다 보니까 먹는 걸 좋아해서, 어, 살이 생각보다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어, 운동도 안 하고 많이 안 먹으니까 살이 빠지더라고요. 근데 건강해서 빼야지 이렇게 아파서 빼는 것은 좀 좋지 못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거울로 봤을 때는, 어, 근데 확실히 좀 호리호리해져가지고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오늘 저는 저녁에 오랜만에 좀 치킨을 먹으려고 해서 이번 방송 끝나고 바로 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먹고 안 아파야 되는데, 아, 그래도 식탐이 많았던 제가, 아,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래서 제가 이번에 좀 아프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어, 음식도 먹고 싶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거에 좀 감사함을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삼전패 여러분들 건강할 때 건강 지키셔야 하고요. 이 세상을 살면서 건강은 무엇보다 바꿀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주식 투자도 건강해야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어, 건강관리, 어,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건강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많이 했고요. 아, 그리고 이번 시간, 어, 바로 주제로 넘어가서 삼성전자 삼 년간 칠만 개 어, 초대박 프로젝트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프로젝트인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표 여러분들, 우리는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이유는 바로 미래, 네, 미래 지향성을 보고 앞으로 삼성전자가 앞으로 잘 나갈 것이다, 이러한 이제 관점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 보시면은 삼성에 대한 미래 세대에 위한 고용 그리고 기회 창출 계획안이 이번에 좀 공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이제 차근차근 좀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제 삼성이 이제 향후 삼 년간 최대 칠만 개의 어, 직접 고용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공언을 하면서 세부 이행 계획이 관심이 좀 쏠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삼 년간 직접 고용 사만 명. 네. 어, 그래서 이제 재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사만 명을 직접 고용하겠다라는 약속을 담은, 어, 포스트 코로나에 대해 이제 미래, 어, 준비 계획안을, 어, 지난달에 발표한 데 이어서 최근에는 씨에스알, 네, 요 씨에스알이 뭐냐면, 어, 이제 기업의 사회적 책임입니다. 그래서 요 이제 책임에 따라서 활동을 통해 연간 일만 개씩 삼 년간 총 삼만 개의 청년 일자리를, 어, 창출 효과를 내겠다라고 제시를 했습니다. 네, 삼 년간 삼만 개의 또 일자리를 추가로 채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사만 명 보이시죠? 그러니까 삼 플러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총 칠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그래서 이러한 이제 상황 속에서 이제 우선 매년, 어, 두 차례 이제 진행되고 있는 신입사원 공개 채용 규모가 더욱더, 어, 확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 대 그룹, 그러니까 사-, 대형 이제 업체, 그러니까 대기업 중에서 오 대 그룹 중에 유일하게 대졸 공개 채용을 규모를 확대한 곳은 바로 삼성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이제 앞서 삼성전자를 비롯한 스무 개의 삼성 계열사들은, 어, 지난 칠 일부터 올해 하반기에 삼, 이제 삼 급 대졸, 어, 이제 신입사원 공개 채용을 일정에 돌입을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은 구체적인 채용 규모를 밝히지는 않았으나, 어, 재계에서는 이번 하반기 채용 인원이, 어, 이전 반기 기준인 오천 명 선을 웃돌 것으로 보고요. 어, 그리고 칠천 명 안팎으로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인력 뽑는 거에 대해서는, 어, 인력이 있어야 일을 하죠. 네, 그래서 인력이 있어야 일도 만들고, 그러니까 영업이 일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영업이 일을 만들게 되면은 그것을 이제 기술이나 이제 수행하는 업무들이, 어, 직접 이제 수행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이제 제품을 만들면 이제 팔게 되는데, 어, 그에 반해서는 이제 인력이 너무나도, 어, 사-, 회사가 커질 수 있는 데에서는 가장 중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래서 이러한 와중에 일단은 이제 삼성이 이제 삼만 명씩, 어, 이제 첨단 산업 위주로 고용을 확대할 것으로 예정이 되면서 일만 명씩 이제 늘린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를 고려하면 이천이십삼 년도죠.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 요때까지 이제 상하반기에 각각 팔천 명의 가량을, 어, 지속적으로 신규 채용해야 하는 목표를 채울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코로나십구 확산과 그리고 국내 경제의 불확실성이 큰 상황, 상황에서도, 어, 삼성은 공채와 수시 채용을 통해서 고용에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삼성전자의 올해 이제 상반기 기준 고용 인원은 총 이제 십일만 명, 네, 십일만 명이 좀 넘을 것으로 보고요. 어, 그럼 이, 이 비교 수치는 일 년 전보다, 아, 대략 오천 명 정도, 어, 증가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채용과 이제 퇴사자의, 어, 수가 좀 맞물리기 때문에 연도별 이제 정확한 채용 인원을 이제 공개를 하기는 좀 어렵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신입 공채뿐만 아니라 그리고 사업부별 이제 경력 채용도, 어, 진행을 하면서 입사자 수는 꾸준히 좀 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자분들, 어, 삼성은 천구백오십칠 년도죠. 네, 요때부터, 어, 국내에서 처음으로 공채 제도를 도입을 하면서 현재 오 대 그룹 가운데 유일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어, 위대한 삼성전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고 있고요. 어, 이러한 이제 부분은 청년들에게 공정한 기회와 그리고 희망을 제공을 하고요. 어, 국내 채용 시장의 이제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위해서 앞으로도 이를 지속적으로 공헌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정말 요즘 정말 힘들죠, 삼성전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대학교 졸업을 해도 어, 정말 취업하기 힘든 세상이거든요. 어, 실업자분들도 상당히 많고, 어, 저도 회사 취업하는데 일 년이 걸렸어요. 어, 자기, 정말 대학교 졸업까지 하고 나서, 어, 회사 이제 입사 서류 내도 자격증, 어, 요즘은 기본입니다. 네, 자격증 플러스 뭐 토익, 어, 그리고 영어 점수도 있어야 되고, 어, 그리, 그리고 나서 이제 인턴까지 또 바래요, 요즘은 회사에서. 근데 인턴 기회도 거의 경쟁률이 상당하기 때문에 정말 요즘은 취업하기 너무나도 힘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일자리가 나온다는 것은 저는 정말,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점점점 인력을 축소시키려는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이러한 와중에 이제 삼성은 청년 이제 소프트웨어죠. 네, 여기 세 번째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청년 소프트웨어 이제 교육 프로그램과 그리고 외부의 스타트업 이제 지원 사업, 이러한 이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청년 일자리를 확충하는데 좀 힘을 보탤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는 이천십팔 년도였죠. 요때, 어, 이제 삼성 청소년 이제 청년 소프트웨어 아카데미라고 해서 사피, 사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이제 김부겸 이제 국무총리가 지난 이제 구월 십사일이었죠. 네, 어, 요때 온라인 교육 현장을 참관을 하면서 이 프로그램은 일자리 창출과 그리고 여력이 큰 분야와 이제 평가받는 소프트웨어를, 어, 청년들에게 집중 교육을 하긴 하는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뭔가 좀 만들어 보려고 노력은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전문 컨설팅과 이제 채용 박람회, 어, 병행을 하면서, 어, 취업과 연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삼십팔 분들 저도, 어, 실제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아, 그냥 대학교 졸업해가지고 뭐 자녀분 이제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저도 취업이 진짜 너무 안 됐어요. 그러다가 뭘 했냐면, 어, 국가지원 교육, 네, 요걸 지금 없어지고 이제 내일배움 카드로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구, 국가지원 교육은 뭐냐면 실제로 회사에서 이, 이, 이제 업무 하잖아요. 그에 대한 부분을 학원에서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리고 요 교육비는 대략적으로 이제 팔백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정말 만만치 않은 금액이죠. 그래서 제가 지원받을 때는 이렇게 받았습니다. 근데 요거 그냥 신청하고 내가, 어, 취업할 의지가 있다, 아, 요러한 이제 의지를 보여주면은, 어, 이제 나라에서 좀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추가적으로 한 사십만 원씩, 어, 월급으로 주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교통비랑 이제 식비, 어, 이렇게 사용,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어, 이런 이제 교육 제도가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써주시면 제가, 어, 좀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국가지원 교육은 제가 이거 너무 사람들, 어, 쓰다 보니까 세금이 많이 나가나 봐요. 그래서 이건 좀 없앤 것 같은데, 대신에 내일배움 카드라는 제도가 있으니까 혹시 자녀분 중에서 음, 이제 취업을 하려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 내일배움 카드라는 것을 좀 인터넷에서 찾아봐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 좀, 어, 팁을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삼성과는 좀 관련은 없, 없지만 너무 실업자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취업도 잘 안 되니까, 어, 잠깐 요 얘기도 해드렸습니다. 네, 어쨌거나 이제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수료생이 이천팔십칠 명 가운데 한 칠십칠 퍼센트, 네, 저도 수료를 했어요. 한 육 개월 정도 다닌 것 같은데, 팔 개월? 네, 이 정도 다닌 것 같은데, 어쨌거나 요 수료를 하면은 취업이 좀 더 수월해집니다. 네, 그래서, 어, 삼성은 정부가 추진하는 청년희망 온 프로젝트에 맞춰서 내년에 사피, 어, 교육생을 기존에 천 명대 수준에서 이천삼백 명 가량으로 증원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청년희망, 네, 청년희망은 요렇게 이제 정부에서, 어, 좀 지원을 해주는 것 때문에 앞으로도 좀 활, 활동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 청년, 이제 소프트웨어 교육 확대, 그리고 첨단 산업의 인력 양성 기반 구축, 그리고 시사업의 저변 확대, 그리고 미래 일자리 창출을 해줌으로써 앞으로 삼성전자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어, 좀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래 지향성을 보고 우리는 삼성전자 주주 입장에서, 어, 좀 좋은 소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